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죠? 오늘도 여러분께 재밌는 별자리 이야기를 들려드릴 한평입니다. 오늘도 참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는데요. 평평평님 반갑습니다. 아이고, 중학교 동창님 오셨네요. 중학교 동창? 이름이... 이 별은 가을에 볼 수 있는 별자리인데요. 여러분, 이 별이 무엇을 닮았나요? 네, 중학교 동창님, 머리 감는 사람 별자리라고 하셨고요. 평평평님, 대가리 바가자리? 아, 네. 개미알키, 모기, 새우 나왔고요. 아르마딜로, 하지부종. 아, 컴퓨터 하다가 허리 굽은 사람. 카린 집사님, 코끼리. 네, 감사합니다. 소통을 참 잘하죠? <laughs> 네, 아쉽게 오늘도 정답이 안 나왔어요. 옛날 사람들은 이 별들이 술을 따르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바로 이게 술이고, 여기 요 부분이 술을 따르는 사람이고, 이 사람은 어쩌다가 술을 따르게 됐을까요? 궁금하지 않나요? 오늘 술 따르는 사람 모양 같은 물병자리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우스가 등장합니다. 제우스는 천둥의 신이죠. 제가 천둥으로 이행시를 지어보겠습니다. 자자자, 운을 띄워두시죠. 천, 천하의 바람, 둥, 둥이. <laughs> 제우스는 천둥의 신, 말 그대로 천하의 바람둥이. 그리스 로마 신화는 제우스의 바람의 역사이기도 하죠. 제우스는 항상 인간 세상을 유심히 보고 있었는데, 그것은 신으로서 인간 세상을 잘 통치하려는 게 아니라 어디 예쁜 인간 없나 보려는 것이었어요. 참나. 어느 무더운 날 제우스의 눈에 한 소년이 들어왔습니다. 그 소년은 무더위에 목이 말랐는지 연못의 물을 벌컥벌컥 마시고 있었어요. 그런데 물을 마시고 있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제우스는 사랑에 푹 빠지게 되었답니다. 그 소년은 트로이의 왕자 가니메데였습니다. 인간 중에 가장 아름다운 남자였어요. 제우스는 가니메데를 보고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네, 좀 상식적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제우스는 가니메데를 납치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가니메데를 데려오기 위해 아주 체계적이고 잔혹하고 그런 계획을 세웠습니다. 들으면 아마 놀라실 거예요. 제우스는 먼저 헤라의 딸 헤베의 다리를 부러뜨릴 계획을 세웠어요. 어때요? 처음부터 아주 구린 냄새가 나죠? 헤베는 올림푸스에서 넥타를 따르는 신이었어요. 헤베가 넥타를 따르기 위해서 물병을 들고 제우스 옆을 지나갈 때 제우스는 살짝, 아주 살짝 다리를 걸었어요. 와장창창창 요란하게 물병이 바닥에 뒹굴고 헤베는 다리가 다쳐서 넥타를 따르는 일을 못하게 됩니다.
신들은 깜짝 놀라서 소리쳤습니다. 아니, 그럼 이제 파티 때 누가 넥타를 따르냐고. 우리가 술을 안 먹으면 젊음과 영생이 사라진다고. 제우스 어쩔 거냐고. 이런 이런 이런, 다리 부러진 헤베를 걱정하는 놈은 그냥 한 놈도 없네 그냥. 신놈들이란. 제우스는 앗, 헤베 다리가 부러져서 술 따르는 사람이 없군. 그럼 내가 술 따르는 사람을 데려와야겠어. 내가 새로운 사람을 데려오려고 일부러 그런 건 절대 아니야 하하하 라고 합니다. 네, 맞아요. 제우스의 계획은 헤베의 자리에 가니메데를 넣는 것이었어요. 계속 곁에 두기 위해서 올림푸스로 취직을 시키는 거죠. 자, 이제 제우스는 독수리로 변신합니다. 그리고 지상으로 내려가서 양치고 있던 가니메데를 잽싸게 낚아챕니다. 이건 사랑이 아니에요. 범죄예요, 범죄. 진정한 사랑은 상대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겁니다. 상대의 자유를 뺏는 게 아니죠. 이렇게 해주면 얘도 좋아할 거야 라고 생각하고 멋대로 행동하면 안 돼요. 가니메데한테 하늘에 갈래? 물어봤어? 물어봤냐고. 납치가 어떻게 사랑이 될 수 있나요? 자신만 생각하는 이기주의자, 이기적인 사랑. 그리하여 가니메데는 올림푸스에서 신들의 파티에 넥타를 따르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가니메데의 인기는 최고였습니다. 제우스뿐만 아니라 다른 신들도 모두 가니메데를 좋아했어요. 불행인지 다행인지 가니메데도 그 일을 좋아한다고 하네요. 그러나 단 한 명 가니메데를 미워한 신이 있었으니 그것은 다름 아닌 헤라. 자기 딸은 다리가 부러졌지, 직장도 잃었지, 남편은 바람 피우지, 속이 상했겠죠? 근데 이게 다 가니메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게 다 제우스 때문인데 뭐 인간이 만만하지 뭐. 헤라는 가니메데를 괴롭혔을까요? 원래대로라면 그랬겠죠. 근데 제우스가 가니메데를 가까이서 보호하는 데다가 다른 신들도 가니메데를 좋아해서 헤라가 손을 쓸 수 없었어요. 그래서 제우스의 외도 상대로서는 아주 드물게도 가니메데는 올림푸스에서 영생을 얻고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또 제우스는 가니메데가 넥타를 따르는 모습을 별자리로도 만들어 주었답니다. 이런 걸 보면 신들이 우리 생각처럼 완벽하진 않나 봐요. 우리는 제우스처럼 이기적인 사랑도 하지 말고 헤라처럼 삐뚤어진 사랑도 하지 맙시다. 아, 참, 참, 참. 물병자리 근처 보면 여기 이 별자리가 있죠. 이게 뭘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 별자리는 가니메데를 붙들어 온 독수리 자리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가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재미없으셨어도 구독과 좋아요를. 또 만나요. 안녕. 구독 누르고 하고 구독 누르고.